안녕하세요. 시니어 학생 여러분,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 저랑 같이 오늘부터 힐링 아트 오일 파스텔 같이 그려보는 즐거운 시간을 갖게 되겠습니다. 어, 부족한 것도 많지만 함께 따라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우리 오일 파스텔의 기본 재료에 대해서 오늘은 익힐 건데요. 그 전에 어, 저희 교회에서 준비한 이런 책자가 있어요. 책자를 참고하시면 어, 되겠고요. 여기 책자 뒤에는 어, 이렇게 교회에서 준비한 파스텔 종이가 있습니다. 여기서 한 장씩 꺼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파스텔 기본 색깔 열두 색이 준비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테이프 같이 사용하게 되겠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이렇게 파스텔은 어렸을 때 저희들이 가지고 놀던 크레파스보다 조금 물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거기에 약간 이제, 어, 부드러운 느낌을, 어, 더 표현하기 쉬워서 어르신들이나 아이들이나 또 집에서 즐겁게 그, 그림 공부하시는 분들이 요즘 많이 사용하고 있는 것들입니다. 자, 오늘은 색상표를 만들어 볼게요. 색상표를 만들어 놓으면 제가 이제 그림을 이렇게 설명할 때 찾아 쓰기 편해서, 그리고 한번 칠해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 열두 색깔이기 때문에 칸을 나눌 건데요. 어, 위에 세 칸, 그래서 저는 이렇게 세 칸, 이렇게 눈대중으로 자를 대고, 어, 하셔도 되지만 그냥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가로에 중간 반 나눌 거예요. 반 나누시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한 칸에 반씩 또 이렇게 줄을 그을게요. 이렇게 줄을, 아이고, 그었습니다. 이게 줄이 그어진 상태예요. 이 줄이 그어진 상태인데 줄이 반듯하지 않아도 되고요. 어, 연습하는 과정이니까 한번 그어봤어요. 여기 있는 거 그대로, 어, 갖다가 여기다가 막, 아, 내가 칠하고 싶은 색깔 먼저 칠해야겠다 이렇게 하셔도 되지만 여기 순서대로 이렇게 칠해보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얀색부터 저는 칠해볼게요. 어, 색을 칠할 때 파스텔을 가깝게 잡으면 진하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중간 정도 잡으면 연하게 나오고요. 멀리 잡으면 조금 더 연하게 나와요. 근데 여기는 그냥 칠해보는 단계이기 때문에 이렇게 세워서 칠하시지 마시고 약간 눕혀서 부드럽게 이렇게 위에서부터 약간 힘을 줬다가 약간 힘을 뺐다가 아주 힘을 빼면 돼요. 여기 보면은 회원, 저기 우리 학생들 보면 여기가 번호가 써져 있거든요. 하얀색 이렇게 쓰셔도 되지만 여기 오백일 써져 있으면 여기다가 어, 지금은 왜 제가 이렇게 하냐면 지금은 열두 색이라 찾기 쉽지만 파스텔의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막 나중에 하시다가 더 많은 파스텔을 사게 되시면 숫자를 쓰시는 게 찾기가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자, 그 다음 두 번째 색이죠. 두 번째 색을 찾으셔갖고 진하게, 그 다음에 힘을 빼서 연하게, 그 다음에 아주 연하게 이렇게. 여기를 보니까 여기는 숫자가 오백이십이 번 써져 있네요. 그래서 오백이십이 번 이렇게 쓰시고, 자, 보통 이거 피부색이라고 하는데, 아, 여기 피부색도 한번 해볼게요. 진하게, 힘을 빼서 연하게, 색깔을 맞추기 위해서 한두 번, 한번 위로 올라가셔도 돼요. 그 다음에 더 연하게. 피아노 치시는 분들 피아노 치실 때도 강약 중간 이렇게 있잖아요. 여기는 오백삼 번, 오백삼 번이라고 쓰여, 쓰여 있, 있네요. 제가 돋보기를 안 가져와서 오백삼 번. 자, 네, 여기도 이제 노란색 같은 방법이에요. 진하게, 연하게, 그 다음에 더 연하게. 자, 노란 색깔인데 여기는 오백오 번이라고 쓰여 있네요. 여기는 이것도 이, 이렇게 우리가 이 크레파스든지 색연필이든지 연필이든지 그림을 잘 그리려고 하면은 많이 해보는 게 좋아요. 많이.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색칠하는 것도 많이 해볼수록 오백십일 번. 아, 이렇게 칠해보니까 되게 지금 부드럽고, 아, 색깔만 봐도 되게 기분이 좋지 않나요? 우리 시니어 학생 여러분께서도 아, 이거 할만하네 이렇게 생각하실 것 같아요. 오백십삼 번. 이렇게 칠해만, 칠해만 놔도 저는 늘 기분이 좋더라고요. 색깔만 봐도 되게 힐링이 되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여기도 진하게 힘을 주시고 약간 힘을 빼시고, 이제 보시면서 눈으로 보시면서 아, 이게 좀 차이가 비슷하네 한 번 더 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아주 힘을 빼시고, 이거는 오백사십삼 번 연두색인데요. 여기도 가깝게 잡고 힘을 주시고 힘을 빼시고 다시 힘을 주시고 아주 연하게. 되게, 어, 우리가 연필로 했을 때는 오백사십팔 번 진하고 연하고 더 연하고 그렇게 되죠. 진하고 힘을 좀 빼시고 한 번 더 올려서 색깔 맞추시고 아주 연하게. 이게 이제 뭐 하늘 할 때 하시면 좋을 것 같죠? 하늘 색깔은 오백삼십오 번. 이렇게 찾아서 쓰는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색깔 많이 사용해 보면 우리의 뇌 발전에도 아주 좋대요. 진하고 연하고 더 연하게. 지금 이제 제가 칠하고만 있지만 그 다음 단계를 또 보여드릴 거예요. 오백삼십팔 번. 이 열두 색인데도 이렇게 오래 걸리는데 막 사십팔 색 이랬으면 되게 오래 걸렸겠어요. <laughs> 열두 색이었던 게 좋았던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음, 오백삼십이 번. 자, 이제 다 해갑니다. 아, 이거 좀 그림은 안 그리고 이것만 하나. 어디든지 가든지 기초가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기초를 충분히 해야 돼요. 이렇게. 여기는 아, 오백삼십일 번 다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어, 문지르는 게 있어요. 손으로 문질러도 되고 면봉으로 문질러도 되고 또 우리가 수술 장갑 같은 거 있어요. 그걸로 문질러도 되고, 사실은 이 오일 파스텔의 재료 중에서 철필이라는 게 있는데 그걸로 문질러도 돼요. 여러분이 이제 하시다가, 어, 좀 더 내가 그림을 더 배우고 싶다 하면 필요할 때 그걸 또 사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제가 한번 손으로 문질러 볼게요. 음, 흰색은 이렇게 안 보이니까 이제 여기 다른 색깔 오백이십이 번 이렇게 문지르시면 이 입자들이 퍼지면서 자연스럽게 번져요. 이렇게 네, 문지르는 거 이렇게. 어, 그냥 파스텔은 손가락 바꿔가면서 할게요. 그냥 파스텔은 가루가 막 날리잖아요. 예쁘긴 한데 그래서 좀 불편사항이 있는데 오일 파스텔은 가루가 안 날리기 때문에 어, 파스텔 같은 느낌도 나고 또 유화 같은 느낌도 나요. 그래서 요즘 많은 사람들이 선호하고 있어요. 이렇게 이제 키친타월 가지고 이렇게 문지를 수도 있어요. 제가 다음 주에는, 어, 그렇게 키친타월과 면봉과, 어, 이런 것들로 문지르는 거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이렇게 손가락을 이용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학생 여러분께 보여드려야 돼서 조금 빨리 하고 있어요. 근데 댁에서 하실 때는 천천히 해보시는 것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문지르니까 색이 번지죠. 번져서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느낌이 듭니다. 예. 색깔을 해보는 단계이기 때문에 문질렀을 때하고 안 문질렀을 때하고 차이가 나죠. 자, 이 지금 저희 제가 하고 있는 거는 한 가지 색으로 중간 진하고 연하고 더 연한 거를 기본적으로 한번 해보는 연습을 했습니다. 음. 자, 이렇게 색상지 만들어 봤어요. 네, 색상지 만들어 봤고요. 어, 그 다음에는 종이를 또 이렇게 넘기시고, 어디 가나 우리가 선 연습도 중요해요. 그래서 오늘은 또 이제 선 연습을 할 거예요. 선을, 흰색은 잘 안 보이니까 잘 보이는 색깔로 선을 긋는데 진하게도 굵게도 긋고 또 가늘게도 긋고 이런 연습을 하는데, 우리가 그냥 선을 그으면 조금 어렵잖아요. 그래서 여기 점을, 시작점과 끝점을 찍으시고 시작해서 끝까지 긋는데요. 누구나 다 반듯하게 긋기가 힘들어요. 사실 저도 힘들어요. 그러니까 내, 어, 나 반듯하게 안 그어줘서 어떡하지? 생각하실 필요는 없고요. 그냥, 어, 방법은 이 선을 그을 때 숨을 안 쉬는 거예요. 숨을 안 쉬고 한 번에 숨을 좀 참고 이렇게 그으면 그나마 조금 반듯해요. 이렇게 하시고 또 이렇게 하시고, 이제 가늘게도 그어보면 조금 더 가늘게 할 때는 크레파스 좀 멀리 잡고 힘을 좀 빼시고 이렇게 가늘게도 그어보시고, 자, 이제 색깔을 바꿔서 친하게 지내는 색깔이 있어요. 하늘색하고 파란색 친하게 지내거든요. 하늘색, 파란색을 했으니까 이제 하늘색을 해보면 진한 부분은 파란색을 쓰시고 조금 연한 부분은 하늘색을 쓰시면 훨씬 더 예쁜 그림을 그릴 수가 있어요. 이번에는 좀 넓게 눌러서 이번에는 좀 가늘게 계속 연습하는 거예요. 자, 또 친하게 쓰는 색깔, 연두색, 초록색. 연두색, 이제 초록색 먼저 해볼게요. 아까 번호가 있지요. 그 번호를, 어, 이 색상표를 이렇게 두시고, 이렇게 두시고 번호를 찾아서 쓰시면 돼요. 자, 자, 이제 긴 선만 하면 이걸 긴, 집에서 제가 저희가 보내준 종이에다가 연습을 하셔도 되지만 댁에서는 그냥 에이포 용지에 아, 나는 더 많이 해보고 싶다 하시면 많이 해볼수록 좋아요. 이번엔 짧은 선 해볼게요. 자, 여기 친하게 지내는 색깔 오백십삼 번 그리고 여기 오백십일 번 이 두 친구도 오백오 번까지 친하게 지낼 수 있어요. 그래서 오백십삼 번부터 해볼게요. 이번에는 가로선을 했으니까 이번에는 세로선 해볼게요. 자, 굵게도 해보고 가늘게도 해보고. 자, 세로선 굵게도 해보고 가늘게도 해보고. 네. 그 다음에 오백오 번, 오백오 번 색깔 굵게도 해보고 가늘게도 해보고. 자, 세로선 해봤죠. 이번엔 사선을 해볼게요. 사선 굵게도 해보고 가늘게도 해보고. 좀 더 긴 사선. 항상 시작점과 끝점을 찍어놓고 하시면 훨씬 더 편하다는 거. 이게 반복적으로 계속 하면 돼요. 계속 연습하는 과정이라. 자, 여기는 오백삼십이 번. 이제 직선들을 해봤으니까 곡선을 해볼게요. 이쪽부터 다시 반복해 보겠습니다. 자, 곡선. 곡선은 부드러운 선이 곡선이죠. 부드러운 선. 그리고 부드러운 선. 자, 이쪽에서 이렇게 해봤으면, 우리가 이쪽에서 해봤으면 반대로도 해보면 좋대요. 그러면 양쪽 다 반대로, 같은 모양인데 반대로 해보는 거죠. 그리고 동그라미, 이것도 이렇게 동글뱅이 했으면 반대로 또 이렇게도 해보는 거예요. 자꾸 이렇게 이쪽과 이쪽을 함께 보면은, 어, 많은 도움이 된대요. 세모, 세모도 이렇게 했죠. 그럼 이번에는 이렇게 보는 거죠. 네. 자, 이런 식으로 반복하면 됩니다. 여기는 이렇게, 이렇게. 아까 친하게 지내는 색깔들 생각하시면서 자, 여러 가지 선 연습을, 이것 말고도 굉장히 다양한 선들이 있는데 이렇게 선 연습을 해봤습니다. <laughs> 네, 오늘은 여기까지 선 연습과 색깔, 색상지 만드는 연습을 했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또 만나겠습니다. 고맙습니다.